비 오는 날 센스 있는 엄마라면 우리 아이의 패션을 완성시킨다. 페파피그 우비 패키지. 영국 글로벌 인기 애니메이션 페파피그가 우비 속으로. 입기만 해도 시선 집중. 형광 포인트로 빗속에서 더 안전하게. 여기에 페파피그피규어 세트와 알파벳 스티커북, 그리고 낙서 걱정 없는 mess free까지 모두 드립니다. 페파피그 매니아라면 놓치면 후회할 최애 인싸템 페파피그 우비 패키지. 데이비드토이. 비 오는 날 아이들 필수품 우비. 댁의 아이는 안전한가요? 이젠 바꾸세요. 영국에서 온 글로벌 인기 애니메이션 페파피그 우비 하나면 걱정 끝. 정품 인증으로 안심 착용. 귀여운 페파피그 캐릭터가 눈에 확 띄니까 더 안전하게. 방수는 기본, 통풍까지 오케이. 비에 흠뻑 젖어도 툭툭 털기만 하면 금방 마르니까 더 쾌적합니다. 보관 주머니가 있어 갑작스러운 비가 와도 오케이. 우비가 처음이라면 귀엽고 입기 편한 판초 우의를, 가방을 매는 어린이라면 가방 수납 공간이 있는 우비 세트를 선택하세요. 페파피그 매니아라면 꼭 소장해야 할 필수템 페파피그 우비 패키지. 전 세계 180여 개국 어린이들이 사랑하는 페파피그. 정교하게 제작된 정품 페파피그 피규어를 소장할 수 있는 기회. 또 페파피그 미니 알파벳 스티커북으로 영어도 놀이도 척척. 여기에 청소 낙서 걱정 없는 크레욜라 mess free 페파피그 미니까지 모두 드립니다. 데이비드토이가 자신있게 선보이는 페파피그 우비 패키지. 엄마의 탁월한 선택이 행복한 아이를 만듭니다. 내 아이가 사용할 제품이니까 더 안전하게. 상품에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페파피그 우비를 구입하시면 피규어, 스티커, mess free까지 모두 드립니다. 파격적인 가격 39,800원, 39,800원에 드립니다. 지금 전화주세요.